인트로에서 본 영상은 다이애나 왈스타드의 low-tech 방식을 이용한 수족관입니다. 다이애나 왈스타드는 과학자로서 생태계 시스템을 이용한 수족관을 개발했고 1999년 책을 출판하여 옛날 방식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필요한 부분을 덧붙여 계속 개정되어 가고 있습니다. 만드는 방식이 매우 쉬워 누구든 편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부가장치가 필요 없다는 것과 수류를 싫어하는 물고기들에게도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죠. 자연 생태계를 이용하기 때문에 어린이, 학생들의 교육용 수족관으로 적합합니다. low-tech 어항은 무취에 가깝고 약간 흙냄새가 납니다. 환수를 자주 할 필요가 없고 배설물 청소, 값비싼 이산화탄소 주입이 필요 없습니다. 생태계를 이용한 어항이기 때문에 필터가 필요 없고 어항생물에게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끼가 거의 없습니다. 식물과 물고기가 서로 균형을 이루는 생태계를 이룹니다. 배양토가 수초에게 영양분과 다양한 박테리아를 제공하는데 건강한 수초 성장과 어항 생태계를 유지시켜줍니다. 생물에게서 나오는 배설물과 독소를 수초와 박테리아들이 분해하여 재활용합니다. 수초는 어항 표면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많고 다양해야 하며 수초와 박테리아가 안정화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달팽이, 새우를 함께 키우면 어항 생태계를 좀 더 자연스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